반갑습니다, 여러분. 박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국제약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텐데 여러분들도 아실 겁니다. 최근에 일본에서 발병한 STSS라고 합니다. 독성 쇼크 증후군이라고 하죠. 일본에서 발병한 치사율이 30%에 달하는 강한 전염병, 치사율이 높은 전염병이 급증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 보시게 된다면 지금 일본에서 이 STSS에 대해서 발병률 자체가 작년 대비 상당히 증가하고 있는 게 확인이 되었습니다. 여기 보시게 된다면 미국 CDC에 따르면 치사율 자체도 30%에서 70%까지 굉장히 높은 치사율을 가지고 있는 치명적인 질병이기도 하고요. 여기 지금 보시게 된다면 정말 중요한 게 아직까지 백신이 없다는 겁니다. 조기에 진단된 항생제로 치료하는 게 가장 중요한 이 질병에 대해서 발병률 자체가 상당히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 질병이 국내에 들어오게 된다면 앞으로 이 파급력 자체가 상당히 커질 수밖에 없죠. 다만 지금 국내 전문가들이 유추하기로는 국내에 진입하기가 어려울 거다. 이 STSS 자체가 국내까지 진입할 경로가 굉장히 작다고 유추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저는 이 국제약품에 대해서는 단타의 관점으로 접근을 하는 게 안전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이야기 드리는 부분 자체가 단순히 말로만 드리는 게 아니고요. 이 국제약품에 대해서 이 STSS 현황에 대해서 관계자를 통해서 실질적으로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국제약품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이시라면 지금 이렇게 만들어진 신고점 갱신하고 실패하고 내려온 이 8,000원 부근까지 주가가 올라가게 되었을 때는 우선은 매도하시고 진행 현황에 따라서 대응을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이 이 국제약품 가지고 가실 때 여기 보이시는 6,000원대 가격 조금 위인 6,000원에서 6,500원 이 사이에 지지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지라인 자체 손절가를 6,000원으로 조금 보수적으로 잡고 대응을 하셔도 되는 거고요. 다만 목표가는 단기적으로는 8,000원, 목표가는 여러분들께서 단기적으로 8,000원으로 잡고 대응을 하시는 게 안전하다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이 부분을 제가 단순히 말로만 드리는 게 절대 아니죠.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100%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 매일같이 보내드리는 시가매수 단타 종목, 여기 보시게 된다면 오늘도 국제약품과 수젠텍, 가로 열고 수젠텍이라고도 적어놨는데 국제약품에 대해서는 매일 제가 단타 관점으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면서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는 종목이기도 합니다. 최초로 주가가 상승하기 시작한 3월 20일, 이 20일 전날 19일 날 저녁에 이미 기사가 나왔기 때문에 제가 매일같이 여러분들에게 유튜브 라이브 8시 반부터 키고 이야기를 드리고 있죠. 장 종료 이후부터 오늘까지 어떤 재료들이 나왔고 오늘 시장을 어떤 섹터 중심으로 보셔야 될지 모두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데 20일 날 제가 아침부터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어제 저녁부터 뉴스로 나오기 시작했고 이 치사율이 30%에 달하는 질병이 갑자기 확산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수젠텍과 국제약품 두 종목 중에 대장주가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이야기를 드렸고요. 그 당시에는 수젠텍과 국제약품 두 종목으로 단타 종목으로 수익을 가져갔고 그 이후부터는 확실히 대장주로 국제약품이 자리를 잡았기 때문에 지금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단타로 국제약품 수익을 내고 나온 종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이야기를 드릴 수 있는 거고요. 이 국제약품에 대해서 앞으로 2분기까지 예상 실적뿐만 아니라 제가 방금 이야기 드렸던 것처럼 STSS에 대해서 현황을 관계자 통해서 실시간으로 확인하고 있기 때문에 이 내용들을 토대로 4월 달에 발표가 될 공시 내용과 이 공시가 나오면서 연달아 터질 기사까지 재료들에 대해서 제가 모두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이 재료뿐만 아니라 여기 보시게 된다면 각 증권사별로 세력들의 물량들을 추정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최근 이렇게 주가가 상승하면서 세력들이 저점에서부터 매수를 해오고 있는 주가가 상승하면서 매수가 들어오고 있는 현황까지 확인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이 재료뿐만 아니라 수급까지 확인해서 명확하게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지금 현 시점 국제약품에 대해서 아직까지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 혼자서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 이거죠. 제가 지금 상황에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핵심 매매 전략에 대해서 이 보고서들 모두 작성을 해두었기 때문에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 박 팀장 그리고 국제약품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이 보고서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100% 무료로 전부 보내드릴 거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 통해서 제가 매일같이 여러분들에게 이 국제약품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모두 실시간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지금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과 여러분들이 함께 소통하시면서 그리고 또 저한테 물어보시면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두 확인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문자 주시고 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뿐만 아니라 이 보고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하셔야 될지 그리고 각 증권사별로 확인하고 있는 세력 물량 추정치와 이 실질적인 재료에 대해서 모두 미리 알아두시고 여러분들이 마음 편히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여러분들에게 지금 문자 주신 분들에게 보내드릴 이 스윙 종목과 단타 종목, 제가 재료 분석 모두 끝내고 현 시장에 부각받을 수 있는 대장주가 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종목으로 이야기해드리고 있는 이 스윙 종목과 단타 종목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문자 주실 때 여러분 매매 스타일에 맞게 스윙 종목 혹은 단타 종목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 부분 함께 챙겨드릴 거고요. 둘 다 받아보고 싶으시면 스윙 종목, 단타 종목 다 적어서 보내주셔도 됩니다. 제가 이렇게 보내드리는 단타 종목, 오늘 제가 보내드린 종목에 대해서 이 국제약품은 여러분들이 이미 지금 확인하셨기 때문에 알고 계실 거고요. 휴림로봇 마찬가지로 오늘 시가 갭을 너무 크게 띄우고 시작했지만 장중에 상한가까지 근접하면서 마무리되었기 때문에 충분히 7% 이상 수익을 내고 나올 수 있는 폭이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도 어제장 종료 이후에 투자주의 환기 종목이 해제되었기 때문에 오늘 강한 수급이 들어올 수밖에 없었고요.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단타 종목 역시 확실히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 현재 테마가 살아있는 종목으로 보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단타 종목으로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게 지금 눈으로 보이실 거고요. 최근에 스윙 종목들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수익을 내드렸는지 지금 바로 같이 확인해 보시죠. 그러면 저희가 매수했던 스윙 종목들 최근에 수익을 어떻게 냈는지 살펴보시면 여기 보시게 된다면 2월 5일에 알테오젠 8만원에 매수해서 목표가 15만원까지, 여기 시간도 보시게 되면 제가 장 전에 8시 42분에 여러분들에게 문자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제가 이날 2월 5일에 문자를 보내드리고 난 뒤에 8만원 이하로 매수할 기간이 충분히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이렇게 매수가 진행된 이후에 8만원부터 15만원까지 80% 넘게 수익을 내고 나왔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스윙 종목들을 보시게 된다면 제가 1차 매도가인 목표가 도달 이후에 50% 물량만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은 유튜브 라이브 통해서 실시간으로 함께 소통하면서 2차 목표가까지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현재 50% 물량을 15만원에 매도한 이후에 아직까지도 보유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도 나머지 물량에 대해서는 수익을 보고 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여기 1월 23일에 제가 엔캠에 대해서도 매수 진행해서 12만 5천원 이하 매수, 목표가 25만원까지 마찬가지로 1차 목표가 도달 이후 50% 물량만 매도하고요. 왜 매수하는지 모두 이야기 드렸는데 여기 보이시는 대량 거래를 동반한 음봉을 만들었음에도 주가가 그 다음날까지 크게 빠지지 않았기 때문에 웬만하면 이 10만원을 지켜주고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했고요. 이렇게 제가 이날 1월 23일에 매수를 진행한 이후에 보시게 된다면 엔캠도 마찬가지로 여기 4일 동안 저희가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엔캠도 저희가 매수한 이후에 12만 5천원부터 25만원까지 100% 수익을 냈던 종목이기도 하고요. 이렇게 매수 이후 30만원 이탈하고 내려오는 시점에 저희가 27만 5천원에 매도를 하면서 마무리 지었던 종목이기도 합니다. 제가 이렇게 나머지 물량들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끝까지 지켜보면서 소통 여러분들과 실시간으로 하면서 피드백 드리고 여러분들도 이렇게 의미 있는 저점을 깨고 내려갔을 때는 우선은 매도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런 매도 타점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꼭 배워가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 이 신성 델타테크가 빠지면 안 되겠죠. 최근에 가장 핫했던 종목인 만큼 신성 델타테크도 제가 1월 12일에 여러분들에게 장 전에 6만원 이하 매수 목표가는 11만 5천원. 아무래도 테마가 너무 강한 종목이다 보니까 1차 목표가인 11만 5천원의 전량 매도 이후에 따로 제가 50% 물량을 가지고 간다는 이야기를 드리지 않았고요. 왜 매수하는지에 대해서 모두 이야기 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이렇게 주가가 강한 거래 대금을 동반하면서 반등해 주었지만 이렇게 음봉이 빠질 때 마찬가지로 다음날 바로 받쳐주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기준봉 위에서 지지를 강하게 받고 있는 모습 확인했기 때문에 제가 확실하게 매수 사인을 드릴 수 있었던 거고요. 실제로 저희가 매수를 진행했던 1월 12일부터 여기 보시게 된다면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길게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저희가 매수 진행한 이후 손절가 이탈하지 않은 채로 11만 5천원까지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95% 가까운 수익을 저희가 내고 나왔다는 게 직접 확인이 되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제주반도체 보시게 된다면 저희가 작년 12월 1일 제주반도체 7,500원 이하의 매수해서 목표가 22,000원까지 제가 마찬가지로 12월 1일 장 전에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여기 보시게 된다면 주가가 11월 말부터 올라오기 시작했기 때문에 제가 매수 사인 드렸던 1월 5일부터 실제로 7,500원 이하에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3일 동안 있었다는 것도 확인이 되실 거고요. 7,500원 이하의 매수를 진행한 이후에 목표가였던 22,000원까지 보시게 된다면 저희가 100% 넘게 거의 200%에 가까운 수익을 확실하게 내고 나왔다는 것도 눈으로 보이실 겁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재료가 확실한 종목에서 저점부터 혹은 상승 초입부터 잡아간다면 스윙으로 이렇게 수익 내는 거 절대 불가능한 게 아니기 때문에 저 박 팀장이 여러분들도 가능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릴 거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박 팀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서 실시간 라이브도 함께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이 많은 부분 배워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